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실수는 하지 않으셨나요? 말의 행동의 실수, 그리고 생각으로는 죄를 짓지는 않으셨나요? 알면서도 언어로, 행동으로 죄를 범하지는 않으셨나요? 혹시 덮기 위하여 이 방법, 저 방법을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모든 것은 잠시 뒤로 하고 먼저 십자가로 가셔야 합니다. 예수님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로 먼저 죄 씻음을 받아야 합니다. 주님, 오늘 제가 많이 교만했습니다. 과장했습니다. 이기적이었습니다. 자만했습니다. 세상적이었습니다. 화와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. 욕심이 많았습니다. 기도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먼저 주님께 나아가 죄 고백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난 후에 용서를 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고 언어와 행동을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잠잠히 실천으로 보여줘야 합니다. 때로는 말로 자신의 잘못을 풀어버릴 때가 있지요. 그 말조차도 내려놓고 겸손히 삶 속에서 보여지는 실천으로 가야 한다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. 예배를 점검하고 기도와 말씀 보는 생활, 삶 속에서 찬양의 삶을 살고 있는가, 이렇게 경건의 생활을 회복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레 말과 행동의 실수가 줄어들게 된답니다. 경건 생활의 유익은 참 많지요. 그 중에 하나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여유가 있습니다. 여유의 반대는 조급함이죠. 조급함은 잦은 실수를 유발하게 됩니다. 이기적이어지며 욕심스러운 행동을 하게 되기도 하고 화와 분노도 많아집니다. 성경에서는 조급함이 좋지 않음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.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. 잠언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에도요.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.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도 있겠습니다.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.
마음이 조급한 자는 미련하고 궁핍해지며 어리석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왜 마음이 조급해질까요? 미래에 대한 불안함 때문일 것입니다. 빨리 잡지 않으면, 빠르게 하지 않으면, 말하지 않으면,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는 나중에 일어나게 될 부정적인 결과를 예측하기 때문이지요. 예수님은 내일은 내일 염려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라 말씀하셨습니다. 내일을 염려해서 조급함으로 오늘 내가 해야 하는 예배와 기도, 말씀과 찬양, 전도, 섬김 등 그리스도인이 해야 하는 경건의 생활을 등한시하고 마음을 분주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조급함이 많으신가요? 오은영 박사가 조급증 판별 체크리스트 일곱 가지를 제시했는데요. 여러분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. 일 번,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불안하다. 이 번, 대화 중에 다음 할 일이 머릿속에 떠올라 대화에 집중이 어렵다. 삼 번, 걱정 때문에 새벽에 자주 깬다. 사 번, 늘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. 오 번, 상대방에게 보낸 메시지, 이메일이나 휴대폰 대화에 바로 응답을 주지 않으면 기다리기가 어렵다. 육 번, 급한 약속이 없어도 길이 막히면 짜증이 난다. 칠 번, 불안과 긴장 때문에 피로, 불면, 가슴 답답함 등을 자주 느낀다. 일곱 개 문항 중에 다섯 개 이상이면 조급증에 해당된다고 하네요. 나에게는 이런 조급증이 있을 때 조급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과 결단만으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자신 스스로 나 참 조급하다 생각하였는데 객관적으로 점검을 해보니 내가 정말로 조급하구나 라고 자신을 진단했다면 이제 조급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며 또다시 조급해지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생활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경건의 생활을 삶 속에 실천하다 보면 삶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말과 행동의 실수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. 혼란한 생각도 많이 정리가 된답니다.
사랑하는 여러분, 자신의 부족함을 느꼈다면, 또한 내 안에는 조급증이 많다라면 고요히 의식적으로 주님의 임재 아래로 나아가십시오. 나아가는 도중에 그 어떤 것에도 집중력을 빼앗기지 마시고 끝까지 예배 시간, 기도 시간, 말씀 보는 시간을 확보하십시오. 하루 이틀 실천하다 보면 삶이 정말로 아름다워질 것입니다. 사랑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오늘 또 많은 실수를 하였습니다. 범죄를 하였습니다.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. 마음이 분주하고 내가 저지른 죄로 인하여 마음이 많이 무겁고 어떻게 이 죄를 해결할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주님, 고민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아가 죄 고백을 하며 용서를 받겠습니다. 그리고 주님이 주신 지혜로 용서를 구해야 할 것은 용서를 구하고 입술의 고백보다는 삶으로 보여줘야 한다면 삶으로 보여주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모든 걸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주님의 임재 아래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. 내 안에 있는 조급함도 버리게 하옵소서. 미래에 대한 불안함, 걱정, 근심으로 인하여 말과 행동 그리고 결정이 매우 조급합니다. 실수도 많아집니다. 하지 말아야 할 말과 행동도 자주 합니다. 그리고 후회합니다. 주님, 조급함을 해결하기 원하오니 경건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순종하겠습니다. 예배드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생활, 하나님을 고요히 묵상하는 은혜의 시간을 갖겠습니다. 주님의 안식 아래로 나아갑니다. 나의 안식이 되어주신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